북한산은 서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등산 코스죠. 하지만 코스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되실 겁니다. 오늘은 북한산의 대표적인 열 개 코스를 정리해서 소개해드릴 텐데요. 각 코스마다 난이도와 특징이 다르니 본인에게 맞는 루트를 선택하는데 도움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북한산 메인 코스입니다. 북한산을 대표하는 가장 인기 있는 코스입니다. 칠 점 육 킬로미터 거리로 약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팔백오십 미터로 중급 이상에게 적합한 코스입니다. 출발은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됩니다. 초반에는 숲길과 돌계단이 이어지면서 무난하게 오를 수 있지만 대남문을 지나면서부터 본격적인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백운대로 가는 마지막 구간은 가파른 계단과 암릉이 많아 손을 써가며 올라야 하는 곳도 나오는데요. 정상에 도착하면 서울 시내와 북한산 능선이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전망이 펼쳐집니다. 북한산을 처음 도전하는 중급자 이상이라면 이 코스로 제대로 된 북한산 등반을 경험해보세요. 코스 꿀팁! 이 코스는 계단과 암릉 구간이 많아 무릎 부담이 큽니다. 하산할 때 충격을 줄이기 위해 등산 스틱을 챙기는 게 좋고 접지력 좋은 등산화는 필수입니다. 두 번째는 우이동, 인수암, 백운대 코스입니다. 암릉 구간이 많고 북한산에서도 난이도가 높은 코스입니다. 총 팔 점 오 킬로미터 거리로 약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구백오십 미터로 체력적으로 힘든 코스입니다. 출발은 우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됩니다. 초반에는 숲길과 완만한 경사가 이어지지만 인수암에 도착하면 본격적인 암릉 구간이 시작됩니다. 북한산 하면 떠오르는 인수봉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백운대 정상까지 가는 길은 가파르고 힘든 구간이 많지만 정상에서의 탁 트인 전망은 모든 고생을 보상해줄 만큼 멋집니다. 고소공포증이 있다면 피하는 게 좋고 도전 욕구가 강한 등산객들에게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코스 꿀팁! 바위 구간이 많아 손을 써야 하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등산 장갑이 필수입니다. 하산길도 경사가 심하고 미끄러울 수 있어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등산화를 신는 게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도봉산 코스입니다. 도봉산은 북한산 국립공원 내에서도 바위 능선이 멋진 코스로 유명합니다. 육 점 구 킬로미터 거리로 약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팔백 미터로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는 코스입니다. 출발은 도봉산역에서 시작합니다. 초반에는 숲길이 이어지지만 신선대부터는 바위를 타고 올라야 하는 구간이 많아 등산의 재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마당바위에서는 시원한 조망이 펼쳐지는데요. 가을철 단풍 명소로도 유명해서 단풍 시즌에 오르면 더욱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봉산의 암릉을 제대로 경험하고 싶다면 도전해보세요. 코스 꿀팁! 암릉 구간이 많아 손을 써야 하는 곳이 많습니다. 등산 장갑을 꼭 챙기고 하산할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장갑과 스틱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북한산성 입구, 북한산 정상 코스입니다. 북한산성 탐방로를 따라 역사적인 성곽길을 걸으며 백운대까지 오르는 코스입니다. 칠 점 육 킬로미터 거리로 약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구백 미터로 난이도가 꽤 있는 편입니다. 출발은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됩니다. 초반부는 북한산성 성곽길을 따라 완만하게 오르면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대서문을 지나면서부터 본격적인 오르막이 시작되고 백운대로 가는 길은 계단과 암릉이 많아 상당히 힘든 구간입니다. 정상에 도착하면 서울 시내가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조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분위기를 느끼면서 등산할 수 있는 점이 이 코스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힘들어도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는 루트죠. 코스 꿀팁!
성곽길은 바람이 강하게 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방풍 재킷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또한 경사가 심한 구간이 있어 등산 스틱이 있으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백운봉 암문 코스입니다. 북한산을 짧고 가볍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삼 점 이 킬로미터 거리로 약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사백오십 미터로 부담 없이 오를 수 있는 루트입니다. 출발은 북한산 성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됩니다. 초반에는 숲길과 완만한 오르막이 이어지다가 백운봉 암문으로 향하는 길에서 경사가 조금 가팔라집니다. 하지만 거리 자체가 짧아 천천히 오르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코스의 장점은 북한산성의 성곽길을 따라 걷다가 암문을 지나면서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북한산을 가볍게 경험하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 코스 꿀팁! 짧은 코스지만 경사가 있어 예상보다 체력 소모가 클 수 있습니다. 스틱이 있으면 하산할 때 무릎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여섯 번째는 백운대, 영봉 코스입니다. 북한산의 대표 정상인 백운대와 함께 영봉까지 연결되는 능선 코스로 육 점 삼 킬로미터 거리로 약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팔백오십 미터로 암릉 구간이 많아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출발은 북한산 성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되며 백운대까지는 가파른 계단과 암릉 구간을 지나야 해서 체력 소모가 큽니다. 하지만 정상에 오르면 서울과 북한산 능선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죠. 이후 영봉으로 이동하는 구간에서는 북한산의 웅장한 능선을 감상하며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체력적인 부담이 크지만 북한산 능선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코스 꿀팁! 능선을 따라 걷는 코스이기 때문에 바람이 강할 수 있습니다. 방풍 재킷을 챙기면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될 거예요. 또한 암릉 구간이 많아 하산할 때 미끄러질 위험이 높으니 접지력 좋은 등산화를 준비하세요. 일곱 번째는 중성문, 용암문, 백운대, 대서문 코스입니다. 북한산의 다양한 구간을 경험할 수 있는 장거리 코스입니다. 총 십이 점 일 킬로미터 거리로 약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구백오십 미터로 체력적으로 부담이 크지만 북한산의 여러 명소를 한 번에 둘러볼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출발은 북한산 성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됩니다. 중성문과 용암문을 지나면서 성곽길을 따라 걷다가 백운대까지 오르는 구간에서는 경사가 심한 오르막과 바위 구간을 지나야 합니다. 백운대 정상에서 멋진 조망을 즐긴 후 대서문을 거쳐 하산하는데 하산길도 길고 경사가 심해 무릎 보호대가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체력과 경험이 충분하다면 도전해볼 만한 코스입니다. 코스 꿀팁! 장거리 코스이기 때문에 물과 간식을 충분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하산 시간이 늦어지지 않도록 출발 시간을 오전 일찍 잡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덟 번째는 도봉산 신선대 마당바위 코스입니다. 도봉산의 대표적인 바위 능선을 경험할 수 있는 코스로 총 육 점 구 킬로미터 거리로 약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팔백 미터로 암릉 구간이 많아 바위 등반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코스입니다. 출발은 도봉산역에서 시작되며 초반에는 숲길을 따라 완만하게 오릅니다. 하지만 신선대에 도착하면 본격적인 암릉 구간이 시작되며 손을 써가며 올라야 하는 구간이 많아지죠. 마당바위까지 이동하면서 펼쳐지는 탁 트인 전망이 이 코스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가을에는 단풍이 멋지게 물드는 곳이라 단풍철에 가면 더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코스 꿀팁! 바위를 오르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등산화와 장갑을 꼭 챙기세요. 하산길도 미끄러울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는 금선사 비봉순환 코스입니다. 짧지만 경사가 가파른 코스로 총 오 점 육 킬로미터 거리로 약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칠백 미터로 짧은 코스지만 난이도가 꽤 있는 편이라 초보자보다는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출발은 금선사 주차장에서 시작되며 금선사를 지나면서 본격적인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비봉 정상에 도착하면 서울과 북한산 능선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하산할 때는 순환 루트를 이용해 다양한 풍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짧지만 강한 등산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코스 꿀팁! 짧지만 경사가 가파른 구간이 많아 무릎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등산 스틱을 활용하면 하산할 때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 열 번째는 도선사, 용암문, 백운대 코스입니다. 북한산의 웅장한 풍경을 경험할 수 있는 코스로 총 팔 점 영 킬로미터 거리로 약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소요됩니다. 상승고도 구백 미터로 바위 구간이 많아 중급자 이상에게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출발은 도선사 주차장에서 시작하며 초반에는 사차를 지나 비교적 완만한 길을 걷게 됩니다. 하지만 용암문을 지나면서부터 암릉 구간이 시작되며 백운대 정상까지 오르는 길은 경사가 가파릅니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북한산 능선과 서울 전경이 압권이며 하산길도 경사가 심해 무릎 보호대와 등산 스틱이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체력과 경험이 충분하다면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루트입니다. 코스 꿀팁! 바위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등산화와 장갑은 필수입니다. 특히 정상까지 가는 마지막 구간은 손을 써야 하는 곳이 많아 체력적으로 부담이 큽니다. 이렇게 북한산의 열 개 대표 코스를 살펴봤습니다. 등산 코스의 난이도와 소요 시간은 개인의 체력과 경험, 그리고 계절과 날씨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등산 계획 시 꼭 참고하시고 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국립공원은 산불 예방을 위해 산불 조심 기간 동안 일부 탐방로를 통제하니 방문 전에 탐방 가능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안전한 등산이 최고의 등산입니다. 계획 잘 세우시고 멋진 북한산에서 즐거운 산행 되세요.